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림에서 선정한 2024년 9월 여성 스니커즈 인기 순위 탑10을 소개해드릴게요. 각 신발의 발매가, 특징, 연예인 착용 사례까지 모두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10위는 아식스 젤 플럭스 4CN 그레이 실버입니다. 이 신발은 중거리 러너들을 위한 모델로 SPVA midsole과 AHAR 고무를 사용해 편안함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신발이에요. 발볼이 넓은 분들은 반 사이즈 up을 추천해드리며 캐주얼한 운동복이나 공항 패션의 찰떡입니다. 발매가는 약 10만 5천원입니다. 9위는 나이키 코르테즈 레더 빈티지 블랙 세일입니다. 나이키의 대표적인 클래식 디자인 중 하나죠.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청바지나 반바지에 매치하면 깔끔한 룩이 완성됩니다. 이 모델의 화이트 버전은 뉴진스 버블검 뮤비에서 착용해 한 번 더 뜨겁게 달아올랐던 운동화입니다. 정사이즈 착용을 추천드리지만 더 슬림한 핏을 원하시면 반 사이즈 다운도 고려해보세요. 발매가는 약 11만 9천원입니다. 8위는 아디다스 삼바 OG 클라우드 화이트 원더 쿼츠입니다. 딸기 우유 같은 색과 다크 껌솔이 돋보이는 이 모델은 캐주얼부터 포멀한 룩까지 모두 소화 가능합니다. 아디다스 삼바는 지지 하디드 같은 해외 셀럽들도 자주 신는 모델이에요. 정사이즈 착용을 추천하며 발매가는 13만 9천원입니다. 7위는 나이키 에어포스 1 07 로우 화이트입니다. 나이키 대표 모델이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에어포스 1. 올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룩이든 잘 어울리고 벨라 하디드, 헤일리 비버 같은 셀럽들이 착용한 모델이기도 해요. 정사이즈 착용을 추천드리고 발매가는 12만원입니다. 6위는 아디다스 삼바 OG 크림 화이트 코어 블랙입니다. 클래식 삼바 디자인의 크림과 블랙 컬러가 더해진 세련된 모델이에요. 발볼이 넓은 분들은 반 사이즈 up을 추천드리고 켄덜 제너가 즐겨 신는 모델로 스커트와 feminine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발매가는 13만 9천원입니다. 5위는 아디다스 태권도 코어 블랙 클라우드 화이트입니다. 태권도에서 영감을 받아 슬림한 프로파일과 유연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정사이즈 착용을 권장드리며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원할 때 이만한 신발이 없어요. 발매가는 14만원입니다. 4위는 조던 1 트래비스 스캇 레트로 로우 OG SP 카나리아입니다. 트래비스 스캇과 협업한 이 한정판 모델은 독특한 디자인과 색상 배합이 매력적이죠. 트래비스 스캇 본인과 카일리 제너 같은 셀럽들이 신어 스트리트 패션의 아이콘이 된 모델입니다. 발매가는 한정판이라 가격 변동이 큽니다만 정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3위는 나이키 에어포스 1 07 카카오 와우입니다. 나이키의 클래식한 디자인을 살린 레트로한 느낌의 운동화로 정사이즈가 적합하지만 조금 더 타이트한 핏을 원하신다면 반 사이즈 다운도 고려해보실 수 있습니다. 슬림핏 청바지나 반바지와 매치하면 깔끔하면서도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발매가는 11만 9천원이었고 최근 7만원에서 10만원대로 가격이 변동되었습니다. 2위는 아식스 젤 카야노 14 화이트 미드나잇입니다. 굵은 밑창과 클래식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니커즈로 정사이즈를 추천드리지만 발볼이 넓다면 반 사이즈 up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커트나 원피스와 함께 매치하면 feminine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며 캐주얼한 청바지와도 잘 어울립니다. 발매가는 13만 9천원이었으며 최근 9만원에서 12만원 사이로 변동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나이키 에어포스 1 07WB 플렉스 위트입니다. 겨울철 인기가 폭발적인 따뜻한 갈색 가죽 디자인이 특징인 모델이에요. 두꺼운 양말을 신으실 분들은 반 사이즈 up을 고려해보세요. 와이드 팬츠나 조거 팬츠와 매치하면 가을 겨울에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발매가는 약 17만 7,900원입니다. 이상으로 24년 9월 여성 스니커즈 인기순위 탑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운동화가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